이거 파서 저기
좋네요. 그죠?
네. 이거 저희 자리 좋으니까 오질 오질에 열한 시 가면 되겠는데.
저도 링 할게요.
네. 그리고 탈 갈 거라 포지 삼십 일에 챙기셔야 돼요. 어, 저 이거 실수하셨는데 이거 퍼즐 푸시다가
오, 다 봤다.
아니, 퍼즐 푸시다가 이거 overlord를 실수하셨는데. <laughs> 이게 견제도 알보님이 잘 막아서 마법님 일부러 노린 거 계셨어요. 이 판 자리가 원성만 해도 어차피 못 가긴 하거든요. 투앱 빼고 원성 하실래요?
네네네.
빼시면은 저는 사이즈 보고 십일 십일 보니까.
네. 다섯 시.
네.
한 시.
힘내요. 예. 힘내요.
네. 어.
아, 발판.
링 많이 했네. 아, 뒤에 좀 천천히 가.
어, 뒤에, 뒤에. 어우, 큰일 났는데?
뺐어. 다음 타에 한 번 더.
네.
뒤에서 저 다음 질 나오면 같이
네.
열한 시 가자. 링 무시하고 열한 시
네.
열한 시로 들어가. 링도 오로 달려도 돼.
네. 어, 스퍼 먹겠는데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링 열한 시로 뛰자. 열한 시. 가보시죠. 열한 시 달려 스타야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<clears throat> 니네 마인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준비가 끝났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전투 준비 완료. 공격을 시작하자. 준비가 끝났다. 준비가 끝났다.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. 아둔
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.
전투 준비 완료. 아둔 토리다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좋았어. 공격을 시작하자. 죽기 딱 좋은 날이로. 전투 준비 완료. 도움이 필요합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도움이 필요합니다. 죽기 딱 좋은 날이로. 전투 준비 완료. 도움이 필요한가? 도움이 필요한가? 아, 드디어. 준비가 끝났다. 도움이 필요한가? 아, 드디어. 준비가 끝났다. 죽기 딱 좋은 날이로. 좋았어. 준비가 끝났다.
더 필요합니다.
준비가 끝났다.
업그레이드
전투 준비 완료.
파일럿이
준비가 끝났다. 좋았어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아둔 토리다스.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. 공격을 시작하자. 전투 준비 완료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.
전투 준비 완료.
업그레이드 완료.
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전투 준비 완료. 내 목숨을 아유해. 공격을 시작하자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전투에 목마르다. 공격을 시작하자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공격을 시작하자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. 좋았어. 아둔 토리다스. 준비가 끝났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좋았어. 도움이 필요한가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공격을 시작하자. 아, 드디어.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아둔 토리다스. 공격을 시작하자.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. 아둔 토리다스. 전투 준비 완료. 도움이 필요한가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.
업그레이드 완료.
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좋았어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공격을 시작하자. 도움이 필요한가? 전투 준비 완료. 전투 준비 완료. 아, 드디어. 아둔 토리다스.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준비가 끝났다. 준비가 끝났다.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준비가 끝났다.
나이스. 와, 이걸 이겨?
전투 준비 완료. 죽기 딱 좋은 날이로.
아, 죄송해요 또. <laughs>
준비가 끝났다.
이걸 얘기해 주시네.
이게 상대가 초보가 아니라 알고님 상대로 이 사이즈 이긴 거가 존나 빡센 거거든요. 아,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십에 십이 그 사마크 쓸 때 원래 지지 오티어라 해도 되겠는데? 훈이 형님은 팀전, 심지어 팀전 경험이 아예 없으신데 잘하시네. 아예 없으면 힘든데 팀전 안 해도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한시 초저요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부저그.
네.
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
이거 구구선내 해줘요.
네.
이거 오서치로 스타 빠르게 가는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수비도 아마 여기 팔 가능할 것 같아. 바로 안 하셔도 될 것 같아. 노발로 한 부대 그냥 뽑아서 십일 십일 하면 될 것 같아.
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내 목숨을 라이어에. 이샤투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용이 나를 인도하리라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용이 나를 인도하리라. 아등을 위하여. 이샤투. 내 목숨을 라이어에.
링 클링업 먹고
네.
아등을 위하여. 지하우스. 가오가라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
그만 뽑을까요?
아니, 아니, 이거, 이거 포 될 때까지만.
한 분.
런 한두 개 째도 돼요.
네. 한 시가 탈이에요.
한번 나갔다. 한시로 달려주시면 돼요.
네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그냥 소모할게요, 저.
예, 예.
소모 잘한데? 예, 한시 죽어요. 한시 죽어요. 한시 스커지 나올 것 같아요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, 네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제가 지금 질럿 일 찌르면 같이 일 가요, 저희.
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양컨 걸게요. 스컬진 쪽.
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어, 근데 이거 씨, 이겼네.
나는
아, 처음에 원질이 먹혀가지고 이게 빡센 줄 알았.
제가 길막했나요?
아니 아니 이게 질럿이 비벼져서 나가지고
아아.
약간 길막도 당하긴 했는데. <laughs>
아 죄송, 죄송. <laughs> 끝난 건가요?
약간 배터, 배터리를 괜히 지은 것 같아. 배터리를 좀 뒤에다가 그것 때문에 오히려 좁히려고 지었. 그리고 우리 끝났나요?
끝났나요?
두 번째 셋? 이겼어? 벌써?
아 삼 판 이 선이면 끝나는 거구나.
아니 아니 이거 아 오판 삼선.
오 판 삼 선이요.
예.
한 한 판 남았는데. 아아 끝났구나.